젊을 때는 이 버스 기사 하는 게 굉장히 이 버스 직업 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죄송하지만 좀 약간 창피했었어요.
네. 음.
창피했었고, 그런데 아들이 제 직업에 대해서 우리 아빠 버스 기사다, 큰 버스 운전한다 아이들한테 자랑했을 때 되게 벅찼었어요. 그때 제가 이 직업을 한 게 너무너무 진짜 감사하게 느껴졌고 죽을 때까지 내가 이 직업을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 이거 창피하네요. 경력이 없다고 월급을 120만 원에서 150까지 올리는데 3년이 걸렸으니까 그 당시 때 월급이 120만 원이었거든요. 많이 벌 때는 대기업 임원 정도 연봉은 됐었던 것 같아요. 연에 2, 3억도 벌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코로나 기간 동안에만 한 10억 이상을 손해를 봤습니다.
아, 이게 또 어떻게 보면 관광버스다 보니까.
네네, 운행이 전혀 없었고 이게 저희 코로나 때 대출받은 증권 분할 상환 계획부 정도 이렇게.
이게 다 대출 받았던 내역들인 거예요?
네네.
금액이 어느 정도 되는지 혹시 얘기해 줄 수 있나요?
한 10억 정도.
속마음은 다 타들어가고 계셨었네요.
예, 제가 감내해야 될 일이니까. 제 꿈이 나중에 저희 3남매랑 와이프랑 버스 한 대 캠핑카로 개조해가지고 전국 캠핑하는 게 꿈이에요. 그런 멋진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커서 뭐 같이 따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예. 아, 예.
아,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막 출근 준비 중이어가지고.
아, 네.
예. 40대 중반을 조금 넘어선 전세버스 대표 윤준식이라고 합니다.
지금 새벽 5시인데 왜 이렇게 일찍 출근하시는 거예요?
보통 제 일과가 4시 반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아, 출연 이렇게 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제가 휴먼스토리 구독자이기도 하지만 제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저희 아이들 혹은 제 주변 지인들 보여주고 싶었어요.
음,
전세버스 업이 어떤 일이고 어떠한 어려움이 있고 이렇게 영상으로 좀 남겨두면 나중에 조금 추억이 되지 않을까 해서 출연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음, 이게 아침 식사인가요?
예, 아침을 많이 먹으면 좀 운행하는데 불편해서.
운행도 직접 하시는 거예요?
아, 예, 요즘은 사람이 많이 모자라서 제가 직접 운행도 하고 있습니다. 둘째, 얘가 둘째.
가기 전에 이렇게 깨우고 가는 건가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잠버릇이 좀 험해가지고.
네. 어떤 버스 회사인 건가요? 네.
관광버스라고 하면은 제일 이해하기가 좀 쉬우실 것 같고요. 관광버스라 하면 학교 다닐 때 소풍 갈 때 탔던 버스 있죠?
네.
그런 버스를 저희가 주로 하고 있고, 근데 그 버스만으로는 수익 창출이 한계가 있다 보니까 기업체 출퇴근을 같이 겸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버스 기사님으로 계시다가 어떻게 이렇게 버스 회사까지 운영할 수 있게 됐는지.
16년 전에 기사부터 시작을 했고 기사를 하면서 단계를 밟았던 것 같아요. 제가 아직까지도 지금 버스 운전을 매일 하고 있지만 어느 정도 회사에서 직책이 올라가고 어떻게 하면 내가 거래처 확보를 할 수 있겠다, 그런 것들을 계산을 해서 새로운 거래처를 확보를 하고 대수를 굉장히 적게 시작을 했는데 그게 한 대가 두 대가 되고 두 대가 세 대가 되고 점진적으로 늘리다 보니까 지금은 거의 한 30대 정도 가깝게 그렇게 버스를 직영으로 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어떤 것 때문에 오신 거예요?
아침에 출퇴근 업체 임직원들 출근시켜 드리려고 버스로 이동하려고
아, 아침에 너무 일찍 나오는 거 아닌가요?
습관이 돼서 새벽에 일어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16년을 해오셨으니까.
네네네.
운행하시는 버스예요?
네네네.
버스를 운영하시는 기사님들은 수익이 좀 어떻게 되실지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250에서 한 350 선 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근무 시간은 이렇게 새벽에 시작을 해서 밤 늦게 끝나는 경우도 있는데 운전하는 시간이 근무 시간이다 보니까 일반 근무 시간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요? 아,
많을 때는 많지만 적을 때는 출퇴근만 한다는 거. 기업체 출퇴근 외에 일반 일을 안 하게 되면 수익은 좀 적을 수 있다는 거.
네.
저도 마찬가지예요. 기사님들이 출퇴근하고 중간에 일반 일까지 해주시면 차 한 대당 벌어주는 금액이 커지면은 그만큼 회사 수익도 늘어나는 거고, 기업체 출퇴근 외에 나머지 일을 갈 때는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죠. 일찍 가는 일도 있고 출근이 끝나고 가는 일도 있기 때문에.
아, 시간 외 수당이네요, 그거는 또.
네, 시간 외 수당이 큰 거죠.
네.
그게 월급보다 클 때가 있어요.
천차만별인 거네요.
아, 예, 맞아요. 역량, 개인 역량에 따라.
대표님은 이렇게 운영을 하시면 수익이 어떻게 되시는지.
많이 벌 때는 대기업 임원 정도 연봉은 됐었던 것 같아요. 연에 2, 3억도 벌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코로나 기간 동안에만 한 10억 이상을 손해를 봤어요.
아, 이게 또 어떻게 보면 관광버스다 보니까.
네, 네. 운행이 전혀 없었고 출퇴근만 했었기 때문에 계속 밑빠진 독에 물 붓기, 버스 차량 할부 비용만 계속 나가고 인건비만 나가다 보니까 벌어놨던 돈을 다 몽땅 날려버린 거죠.
아, 네. 16년 동안 친 걸.
네네. 3년 동안 다 잃어버려서 지금 다시 저는 원점에서 시작을 해야 됩니다.
네.
다시 화이팅 해야 됩니다.
지금 이제
전혀 잔고도 없고 굉장히 힘든데 다시 또 힘을 내서 시작해 보려고 화이팅 하고 있습니다.
아, 어디로 이동하시는 건가요?
요소수 한 통 싣고 수원 삼성전자로 출근을 이제 시작을 합니다.
버스 종류도 다양하잖아요. 이 버스는 좀 어떻게 좀 분류될까요?
이 시내에서 다니는 저런 노선 버스가 있고요.
아, 아.
지방 같은 데를 다니는 시외 버스, 고속버스가 또 있겠죠. 그 밖에 나머지 버스들이 저희 같은 전세버스 업체들.
그러니까 그 두 종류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지금 대표님이 다 운영하신다라는 거네요.
예, 그쵸.
그러니까 이 버스를 전세로 빌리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기사님까지 같이. 지금 이제 다른 차고지로 이동을 했고요. 여기는 지하 4층까지 차고지가 돼 있어서 들어가는 길이 정말 좁습니다.
아, 이쪽이에요?
예, 예. 벽 같은 데 보시면은 여기 긁힌 자국 보이시죠? 예, 이렇게 너무 좁다 보니까
아, 이게 다 버스 기사님들이 끌으신 거예요?
예, 다 긁은 거예요. 지금 사이드 미러로 공간이 어느 정도 남는지 보이시죠? 예, 이렇게.
아, 이 정도 얼마 안 남네요.
예. 예. 근데 여기도 지금 보면 말랑말랑하죠.
네.
여기서 이제 제가 예, 왼쪽으로 이게 거기 앉아서 보시면 거의 달 것 같은 기분일 거예요.
아, 이게 쉬운 게 아니네요. 오, <laughs> 예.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아,
한번 안으로 살짝 넣고, 여기 왼쪽은 거의 지금 달랑말랑해요. 이렇게.
이 버스가 더 길어서 그런 것도 있는 거죠?
예, 버스가 길어서 그런 것도 있어요. 왼쪽에 기둥도 있고 이런 데를 미리 계산해서 돌아야지, 안 그러면 기둥이나 뭐 이런 데 다 긁은 자국이에요, 버스들이.
지금 이렇게 쉽지가 않은데 운전이. 요즘에 또 젊은 기사님들도 버스 운행을 하시려는 기사님들도 있잖아요.
많죠.
그런 분들은 또 경력을 쌓기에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이 버스를 배우려고 들어오는 데가 전세버스는 아니고요. 경험이 좀 있어야지 전세버스도 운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보통 루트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어디서 경력을 쌓고 전세버스로 올 수 있는 건가요?
마을버스나 시내버스 혹은 대형 화물차를 좀 하시던 분들이 경험을 쌓고 전세버스로 오면 아무래도 운전하기가 조금은 수월하시죠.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시내버스나 마을버스에서 먼저 연습을 하고 이제 오시는 분들이 많네요.
네, 그런 다음에 전세버스를 하고 젊으신 분들은 또 고속버스로 많이 이동을 하시죠.
그게 고속버스가 더 어려운 거예요?
고속버스가 이제 일반 전세버스 경력이 3년에서 5년 정도는 돼야 받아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예, 예, 단계가 있습니다.
단계가 있는 거네요. 지금 여기가 굉장히 좁다고 합니다. 이게 좁은 거리라서 어렵다고 하셨는데 금방 훅 나가시네요.
예, 이거는 뭐 매일 하는 거라서.
엄청 좁네요.
예, 저도 옆에 몇 번 끓고 그러니까 속도 좀 쓰리고, 예, 많이 긁었습니다.
대표님도 몇 번 긁으셨어요? <laughs> 네.
많이 끓고 여기 기둥에도 많이 갖다 박고.
그러니까 베테랑 분들도 끓는다는 거네요.
아, 그럼요. 이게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운영하시는 버스만 해도 한 30대 된다고 하셨잖아요.
네네네.
이 버스 가격은 어느 정도 하는 건가요?
버스 가격은 여러 가지 시설을 다 추가하면 한 2억에서 2억 5천 정도.
연비는 어느 정도 나오는 건가요?
3km 찍히네요. 3.0.
연비가 3이에요? <laughs>
네, 그냥 기름을 이렇게 쩔쩔쩔쩔 붓고 가는 거죠.
지금 기름값도 올랐잖아요. 대표님이 그럼 16년 동안 일하시면서 지금 요 최근 한 3, 4년이 제일 힘들으셨겠네요.
네, 화물차나 뭐 큰 차들 하시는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네.
우리 시청자분들 전세버스나 관광버스 운행하실 분들 있으면 꼭 우리 여기 대표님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상호가 있는 거 아닙니까?
선진항공여행사입니다.
예, 네, 여러분들 선진항공여행사입니다. 매일 새벽 이렇게 나와서 열심히 하시는데 꼭 좀 이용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휴먼스토리 보고 오셨다고 하시는 분들 있으면 또 다른 혜택은 없나요?
제가 직접 나가겠습니다. 다른 혜택은 뭐, 예, 차 안에 다양한 음료도 준비해놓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laughs> 네. 요즘 힘드시니까 큰 혜택은 없으시다고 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laughs> 오늘 임직원분들 태워서 어디로 가는 건가요?
분당에서 이제 4군데 정도 정류장을 태우고 수원에 있는 삼성 디지털 시티로 이동을 합니다. 저는 또 사무실로 출근을 합니다.
이제 또 사무 한번 보셔야 되니까.
네네네.
근데 그 삼성 직원분들은 왜 이렇게 전세버스를 이용하는 건가요? 지하철이나 이런 걸 이용할 수도 있는데.
그 안에 단지가요, 한 구예요. 수원 영통 구가 다 삼성전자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회사에 도착해서도 회사 자기 자리까지 가기가 너무 멀다라는 거네요.
네, 걸어서 못 다녀가지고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야 될 정도.
거기는 시내버스가 돌아다닐 수 없으니까.
예, 사내 버스가 다닙니다. 네.
전세버스나 사내버스가.
네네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이제 수원으로 가시는 건가요?
네, 경부고속도로 이용해서 수원으로 이동합니다. 안녕하세요.
삼성전자 안에서도 차가 막히네요.
차가 이 시간이 가장 많이 들어오는 시간이라서.
지금 이제 다 내리신 거예요?
네네. 하차 안 한 분 계신가요? 하차 안 하신 분 계세요? 가끔 보면은 앉은 키가 작은 분들은 차고지까지 가거나 다음 목적지 갔는데 주무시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제 항상 이제 육성으로 크게 확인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뭐 라디오라든지 음악을 좀 크게 틀어서, 그리고 마지막 정차하면 한 번 더 들어가서 체크는 합니다.
어,
왜냐면 깊게 주무시는 분들은 또 못 일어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항상 체크를 해야 돼요.
어,
현장에 도착했는데 다른 데 가려고 초등학교 아이들 태우고 이제 가려고 학교 운동장에 도착했는데 여기가 어디죠? 그러고 내리신 분들, 그런 에피소드도 있었어요. 그리고 저녁에 퇴근하고 차고지에 들어가서 잠그고 나왔는데 회사로 전화 와요. 저 버스에 갇혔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저희 기사들이 체크를 잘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책임이 있는 부분이네요.
네, 책임이 있는 부분이에요.
안에 보니까 한 나라가 또 있던데요. <laughs> 안에 뭐 병원도 있는 것 같고 식당도 있고 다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이게 네, 저도 회의 때문에 들어가서 가끔 밥도 먹어보고 돌아다녀 보지만 나라 안에 나라가 또 하나가 있는 셈이죠.
왜 대기업을 가려고 하는지 알겠네요.
네, 그 중에서도 삼성은 뭐 세계 일류 기업이고 우리나라를 어떻게 보면 책임지고 끌어가는 기업이라고 할 수 있죠. 이쪽에 보면은 이제 버스들 끝난 차들이 기다리고 있다가 저녁에 퇴근까지 하는 곳입니다.
아, 다 가고 있네요.
이쪽이 이제 버스가 한 600대에서 800대 정도 들어가는.
버스 차고지네요. 그러면 여기에 지금 대표님 버스가 한 30대 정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거네요.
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이 힘들게 2, 3년을 버텨오셨고, 그리고 또 대출한 것도 많으시다고 하셨는데, 근데 또 차는 포르쉐더라고요.
네. 코로나 바로 직전에, 포르쉐가 굉장히 오래 걸려요. 코로나 터지기 2년 전에 계약을 했는데 코로나 때 딱 나왔어요. 차를 뭐 다시 물릴 수도 없고, 그런데 다행히 또 지금 반도체 수급이 안 돼서 차가 안 나오다 보니까 차 값어치가 되게 올라가고, 그래서 중고차 방어가 잘 되고 크게 가격도 안 떨어진 상태에서 지금 팔아도 큰 손해도 없습니다.
아, 음, 아.
그래서 회사 어려우면 조만간 또 차를 팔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 버스가 먼저고 회사가 먼저니까 얼마든지 감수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사무실로 들어가서 이제 또 본 업무 보시는 거네요.
네, 들어가기 전에 최근에 세차를 안 한 지 좀 돼서 외부 세차를, 자동 세차가 또 있어요.
아,
제가 보통 이렇게 정차해 있을 때 신호가 길면 또 하는 게, 여기 보면은 아까 아침에 저희 손소독 할 때 제가 뿌려드렸던 거 있죠?
네. 네.
이거를 이제 공기 중에 뿌려놓으면 소독이 되거든요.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자, 지금 여기 앉으셨던 시트 제자리에 이렇게 놓고, 안전벨트 제자리 이렇게 분사를 합니다. 공기 중에.
아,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아무래도 소독이 매일 깨끗하게 되고 있는 버스 환경이 될 수 있으니까 타시는 분들이 안전하게 믿고 타실 수 있게끔 이렇게 매일 소독을 운행 종료 후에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뒷자리에 한 분 타고 계신데요?
어휴, 깜짝 놀랐네. <laughs> 진짜 타고 있는 줄 알았어요.
<laughs>
<laughs> 그다음 커튼은 이따 끝나고 정리를 할게요.
신호 시간을 아시는 거네요. 지금 신호 걸려 있는데.
네. 네, 이제 다시 나올 때가 됐기 때문에 이 정도 하고 꽂아놓고.
아, 빨리 움직여야 돼요. 아, 이걸 곳에 또 짬날 때 하시는 거네요.
예, 짬날 때 해놓으면 이따 운행 끝나고 조금 시간 절약을 할 수가 있죠. 이것도 요령이죠, 뭐.
지금 신호 아직도 걸려 있네요.
예, 이제 여기서 한 1분 정도 있으면 또 거의 신호 체계를 딱 알고 있으니까 이건 성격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 끝나고 하시는 분도 있고 중간중간에 할 때 짬 내서 하는 사람도 있고.
네. 몸 보시면 부지런한 성격이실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지금 되게 요즘 관리를 못 해가지고.
원래는 회사의 기사님으로 이제 일을 하셨었잖아요. 16년 전에.
네네네.
뭔가 좀 서러움이나 좀 뭔가
서러움이 있었죠. 경력이 없다고 월급을 120만 원에서 150까지 올리는데 3년이 걸렸으니까. 그 당시 때 월급이 120만 원이었거든요.
네.
150에서 180 올리는데 한 1, 2년 걸리고 200만 원 받는 데까지 한 5년 이상 걸린 거예요. 경험이 없다고, 어리다고, 차도 좋은 거를 안 줬었어요.
20대 때니까.
네, 젊은데 저는 나름 운전을 잘하는데 마치 운전을 할 줄 아냐는 식으로 이제 비아냥거리시는 승객들도 있었고, 길을 옆에서 저한테 다 알려주세요. 이 길로 가는 게 맞냐?
너무 젊으신 분이 하니까.
네네, 이 길로 가면 안 되지 않냐, 왜 이 길로 가냐 이러면서 이제 제 역할을 아예 다 하시는 거죠.
처음에 진짜 쉽지 않았겠네요.
네, 그래서 운행 끝나고 집에 가면 완전 녹초가 됐어요.
하시는 게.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진이 다 빠지니까.
네네, 사람들한테도 스트레스를 받고 운전하면서 옆에 전봇대도 갖다 박고 승용차도 받고 해가지고 회사 몰래 제가 막 가서 고치기도 하고.
아이고. 아이고. 월급도 얼마 안 되는데.
네네, 와이프도 고생하고 저도 고생하고 정말 그때 생각하면은 참 고맙죠. 왜냐면은 그 어려운 시기를 묵묵하게 또 옆에서 제가 직업을 비하하는 게 아니고 그런 어려운 직업을 해도 잘 될 거라고 항상 응원을 해줬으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게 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네네.
부인분 때문에. 그러면 버스 회사 기사님으로 일할 때부터 부인분하고 같이 만나서 결혼까지 하셨던 거네요.
결혼했을 때 딱 시작한 거니까요.
처음에는 이제 좀 쑥스럽기도 하고 힘드셨다고 했잖아요. 지금 마음은 좀 어떠신지.
충분히 그럴 수 있었겠구나라고 제 젊은 시절을 되돌아보면은 이해가 되고, 지금은 자부심이 강하죠.
네.
제가 어찌됐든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편안하게 모시는 거니까 내리실 때 수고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라고 내리면은 그 마음이 다 풀리는 거예요. 다 눈 녹듯이 사라지는 거예요.
여기가 버스 세차장이에요?
버스 세차장이고 버스를 이렇게 또 원하는 자리에 맞춰 놓으면은 얘가 왔다 갔다 하면서 버스를 세차를 합니다.
네. 버스 세차하는 건 또 처음 보네요.
네네.
<laughs> 이 버스 세차 비용은 얼마 하는 거예요?
세차 비용은 18,000원에서 한 25,000원 정도까지 해요.
가격이 꽤 나가네요.
예, 비싸요. 이거를 사람이 올라가서 한다 그러면 좀 위험하기도 하고. 네, 이렇게 한번 해놓으면 보세요. 굉장히 깨끗해졌잖아요. 하얘졌잖아요. 그렇죠?
버스 기사라는 직업을 하게 되면 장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이거는 정년이 없어요. 저희 회사 기사님들이 70 넘은 분도 계세요. 자기 관리만 잘하고 중간에 휴식만 잘 취하고 하면은 이거는 정년이 없기 때문에 정년 퇴임하고 새로운 일자리를 찾아서, 요즘은 프랜차이즈 치킨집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많이 하시는데 그런 거보다는 운전을 배우셔서 제2의 인생, 새로운 출발을 하는 데 있어서는 나쁜 직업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이 돌아다니는 그런 직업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렇게 열심히 살고 계시잖아요. 버스 기사님으로서 계속 살 수도 있었잖아요. 대표도 돼봐야 되겠고 이렇게 열심히 살아왔던 이유가 어떤 건지.
모든 대한민국의 사람들이 다 똑같은 마음일 텐데 가족입니다. 가족. 제가 의지할 유일한 희망, 가족이죠.
아, 네. 네.
제 꿈이 나중에 저희 3남매랑 와이프랑 버스 한 대 캠핑카로 개조해가지고 전국 캠핑하는 게 꿈이에요. 그런 멋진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커서 뭐 같이 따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차 청소하는 도구들 다 있고요. 좋은 게 여기 트렁크 열어놓고 여기 깔려있죠. 여기서 잘 수 있습니다. 여름에 양쪽 문 열어놓고 여기서 공기가 통해가지고 한여름에도 엄청 시원합니다.
네. 네.
베개도 필요 없어요. 시트 밑에 의자 딱 빼면 그게 딱 베개거든요.
아.
시골길 같은 데서는 아주 꿀잠 잘 수 있죠. 자, 이제 경부고속도로고 진입을 하는데 승용차들이 안 비켜주는 차들이 있는데 양보 잘해주는 차도 많아요. 이렇게 기다려주면 저는 밖으로 빼서 이렇게 따봉을 딱 날려줍니다.
네.
저는 뭐 이렇게 손은 안 흔들고요. 항상 이렇게 따봉으로.
네.
학교 아이들 봄이나 가을에 소풍 같은 걸 가는데 저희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 영업을 제가 해서 당일날 가게 됐죠.
학교.
배차를 제가 넣어달라고 해서.
아, 큰아드님 소풍을 버스 운전기사로?
네네네. 젊을 때는 이 버스기사 하는 게 굉장히, 이 버스 직업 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죄송하지만 좀 약간 창피했었어요.
네.
창피했었고, 그런데 아들이 제 직업에 대해서 우리 아빠 버스 기사, 큰 버스 운전한다 아이들한테 자랑했을 때 되게 벅찼었어요. 자랑스럽고 기분이 굉장히 좋았었죠. 그때 제가 이 직업을 한 게 너무너무 진짜 감사하게 느껴졌고 죽을 때까지 내가 이 직업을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 이거 창피하네요. 이런 직업을 가진 게 저는 되게 어른인데도 되게 뭔가 좀 감추고 싶고 자랑스러운 직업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이들 스스로가 아버지에 대한 그런 프라이드를 친구들이나 주변에 얘기하고 다닐 때 정말 내가 잘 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제 도착한 거예요?
네네. 오전 운행을 마치고 사무실로 이동합니다.
이제 오전 업무는 끝난 거네요.
또 다른 오전 업무 시작해야죠.
아, 아직도 오전이네요. <laughs>
아, 그럼요. <laughs> 지금 이제 9시 반 조금 안 됐습니다.
하루가 엄청 기시네요, 대표님은.
네, 하루가 엄청 길어요. 아침에 운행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쭉 찍었거든요.
16년 정도 이렇게 여기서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일하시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많이 보실 거잖아요.
네.
좀 어떠신지.
인간성 좋고 몸 좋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 사람이? <laughs> 뭐 다른 것도 좋아야 돼?
네.
싹싹하고. 이게 뭐 하는 유튜브예요? 그러니까 애가 좀 휴머니즘 하지. 인간적이에요, 인간적.
대표님 차량 타고 사무실로 이동하시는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버스 기사님으로 젊었을 때부터 지금 16년간 이렇게 일해 오셨는데 우여곡절도 많았을 것 같아요.
뭐 우여곡절이라고 하면 저는 아이를 키우니까 아이 이렇게 올렸을 때 자기 아이한테 손댔다고 뭐라고 하는 부모님들도 계셨고요. 저는 올려준 건데 마음 아프죠. 이해는 되는데 직업적으로 약간 하대했을 때 굉장히 마음 아팠습니다. 오지에 갔는데 김밥 한 줄 없이 물 한 통 없이 아무것도 챙겨주지 않으셨을 때는 진짜 저는 그냥 굶어야 되거든요.
아,
예, 그럴 때는 아, 내가 왜 이 직업을 택했을까?
오지니까.
내가 왜 이걸 하고 있을까?
아, 음,
그래서 이제 그 뒤부터는 뭐 컵라면도 가지고 다니고 어디 갈 때 비상식량을 가지고 다니는데 그땐 그런 요령이 없었죠.
음,
또 반대적으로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고 기사님 오늘 고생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하면서 껌 한 통 주고 박카스 한 병 주고 요만한 음료수 하나 줄 때 저는 그 마음이 진짜 행복해요.
네네. 아,
그날 하루 종일. 그러니까 승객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기사님들의 그런 마음들을 다 송두리째 바꿔놓는 것 같아요.
아, 음.
따뜻한 말 한마디가 이 사람들을 목적지까지 최대한 안전하고 편안하게 모셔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다지게 만드는 거죠.
아, 이쪽이에요?
안녕하세요.
<laughs> 보통 여기서 이제 업무 보시는 거예요?
네네네. 이게 저희 코로나 때 대출받은 증권 분할 상환 계획부 정도 이렇게.
아, 이게 다 대출 받았던 내역들인 거예요?
네네.
금액이 어느 정도 되는지 혹시 얘기해 줄 수 있나요?
한 10억 정도 사업에 쓸 자금을 은행에서 초저리로 대출을 받는 거죠.
근데 지금 인상은 되게 온화해 보이시는데 속마음은 다 타들어가고 계셨었네요.
예, 제가 감내해야 될 일이니까.
이렇게 좀 촬영해 보셨는데 좀 어떠셨는지.
네. 아, 이게 낯설고 긴장도 됐는데 덕분에 너무 오늘 즐거운 촬영이었고 제 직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아, 마지막으로 또 하고 싶으신 말씀 혹시 있으세요?
일단 고유가 시대에 운전직 하고 계신 대한민국의 모든 부모님들 그리고 모든 분들 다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네.
곧 지나갈 겁니다. 힘내시고요. 저도 뭐 빚이 10억이라는 빚이 있지만 다시 부흥기를 맞아서 어려운 위기를 슬기롭게 잘 극복해 나갈 거니까요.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휴먼스토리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제가 이 채널을 한 5년 뒤에 만났을 때 이렇게 찍었었지? 추억으로 회상할 수 있는 그런 밝은 미래가 오기를 꼭 희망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큰아들 서준이, 둘째 도아, 수훈이, 그리고 와이프 선영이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있기까지 가장 큰 힘을 주신 우리 부모님 두 분 너무 감사하고 살아 계실 때 제가 아들 노릇 잘 하겠습니다. 부끄럽지 않은 부모가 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선진항공여행사 파이팅입니다.
선진항공여행사 화이팅! 휴먼스토리 화이팅!
휴먼스토리 영상 제작에 도움을 주신 배너 광고 업체들입니다. 매출 상승을 위한 인스타 마케팅 and 에이전시 유니버스. 배너 광고를 지원해주신 업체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